넌 꿈이 뭐니? 앞으로 어떻게 살 작정이야? 작정이란 게 계획이란 게 너한테 있긴 하니? 둘레가 계속 걷고 싶긴 해? 그런데 네 발은 왜 그렇게 깨끗하고 예뻐? 둘레길 걷는 사람들은 발톱이 수십 번이나 빠지고 뼈가 이리저리 튀어나와서 사람 발로도 짐승 발로도 안 보이던데 네 발은 왜 한평생 물집 한 번 안 잡혀본 발 같아? 연습 안 하지? 경품도 받아본 적 없지. 걷기의 날 나와본 적도 없는 거지. 주말에 작전도 계획도 없지. 아무 생각 없지. 아무 생각 없다고 말해. 그럼 네 재미없는 인생 문화공연에 경품 추천까지 다 준비해 줄 테니까.
말 다 했어?
내 앞에서 울지 마. 짜증나.